음, 좋아 보여. 뭐지? 너무 좋아 보이는데? 보호막 강타? 요즘, 요즘 또 약간 도란검 메타던데? 사람들 도란검 많이 가는. 근데 그래도 저게 밀리오 루시안보단 안 아파. 원래 코그모는 옛날에 이 스킨이 완전 짱이었거든요? 근데 요즘 낀 사람을 본 적이 없어. 다 꿀잼 아니면 비전 마법사 껴가지고. 전 옛날에 이거 엄청 많이 꼈음. 다른 스킨은 귀엽지만 얘는 소리가 좋다. 밀리오 왠지 고수의 냄새가 나는데? 보호막 주는 타이밍이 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되게 편해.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. 나 밀리오 스킬 쿨을 모르는데 왠지 이 사람이 쓰는 거 보면은 대충 스킬 쿨을 알 것 같기도? 이게 코그모가 뭔가 깡딜이 너무 세다고 해야 되나? 루시안 입장에서도 살짝 부담스러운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빙결 트페는 너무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약간 어이없다. 루시안이 들어오면은 약간 뭐 어쩔 건데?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받아쳐버리는데? 이거 많이 해본 건 아닌데 루시안 상대로 코그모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최근에 스크림 할 때 했었단 말이에요? 아, 스크림 할 때 내가 루시안이었는데 적팀이 코그모였는데 내가 좀 불편했었어.
그게 진짜였나 보네. 와, 얘가 오히려 더 높은 것 같은데 티어가? 루시안은 좀 더 한정된, 아니 얘도 유틸이랑 써야 되니까 얘도 한정되는구나. 원래 루시안이 딱 들어오면은 되게 <clears throat> 아파야 되는데 약간 뭐 어쩌라고? 기억 이런 느낌으로 그냥 때려버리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쵸. 밀리오가 이거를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, 약간 제가 밀리오 하는 것 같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가 밀리오하고 제가 코그모하고 나랑, 나랑 손잡고 보띠오 하는 것 같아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랑, 나를 되게 잘 맞춰줘, 나한테. 약간 내 옆에 그 딱 바로 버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해야 되나? 버프를 너무 완전 빠딱빠딱 완전 빨리 줘. 그래서 약간 포지션이 좀 약간 포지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걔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미한테 제압 털려고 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미궁 지렸다. 뭐야. 맞고 약간 당황했나?
날뛰고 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쳤어야 됐나, 같이? 란두인이 그 치명타 피해량 막아주는 거 맞죠? 근데 치명타 안 가도, 아, 치명타 두 명이구나. 괜찮겠는데? 아크샨도 치명타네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승차감 개쩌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분명 내가 딜러인데 뭔가 아군이 이렇게 막 완전 케어해주니까 뭐 죽일 수가 없어요. 평타만 치면 됨. 이거 괜찮구나, 코그모 밀리오도. 오히려 루시안 밀리오보다 더 좋은데? 아, 이래서 너프가 된다고. 맞아. 그걸 이거 그냥 죽어도 딜하고 죽으면 됨. 죽어도 딜할 수 있으니까. 뭐야, 코그모 재밌어. 코그모 약간 애용할 것 같다. 갑자기 코그모만 할 것 같은 느낌이. 제가 하나 빠지면 하나만 하거든요. 삐리 왔어.